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마지막 질병을 치유하는 사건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목전에 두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행진을 하고 있는 여정 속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던 길에 그 길을 갑작스럽게 멈춰 서시고 모든 행렬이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왜 예수님은 멈춰 서신 것일까요? 그때 들려온 간절한 간구의 외침을 듣고 멈춰 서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눈길은 예수님을 향하여 간곡하게 부르짖는 그곳을 향하여 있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귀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계셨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부르짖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 순간 예수님의 발걸음은 그곳에 머물러 서서 이 불쌍한 사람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우리도 이 맹인처럼 예수님을 우리 곁에 머물러 서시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성도들의 눈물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관심이 머물러 계십니다. 예수님은 부르짖는 교회 가운데 거하십니다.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저는 우리 선한목자교회 성도들이 세상에서 희망 없이 절망적인 삶을 살던, 앞을 보지 못하던 맹인이요 구걸하며 먹고 살던 거지였던 바디매오라는 한 사람이 예수라는 희망을 찾은 후에 그의 인생에 다시 올 수 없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간절히 외쳤던 그 믿음과 간구를 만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 바디매오는 앞을 못 보는 맹인이었습니다. 장애라고 하는 것은 지속된 삶 속에서 스스로를 위축시킵니다. 소극적이 되게 만듭니다. 용기를 잃어버리게 만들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의 세상에 장애가 아닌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문제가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고난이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에이미 멀린스가 진짜 장애는 희망을 포기한 억눌린 영혼이라고 하고, 마음이 억눌려서 희망도 없이 살아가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장애가 아니냐고 한 말을 기억하게 됩니다. 희망을 포기한 마음, 자신에게 있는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고 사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장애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지나치게 부정적이지 않습니까? 지나치게 소극적이지 않습니까? 오늘 바디매오를 보십시오. 바디매오는 소극적이거나 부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니, 매우 적극적이었습니다. 그의 눈은 보이지 않았어도 입이 열려 있었습니다. 없는 것 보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없는 것 때문에 원망하지 아니하고, 있는 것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찾아 부르짖고 외쳐 간구하며 매달렸습니다.
성경적 가치관은 자신에게 없는 것, 결함, 장애 때문에 인생을 낙심하고 절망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포기하는 인생이 되는 게 아닙니다. 단지 나는 다른 사람과 차이가 다를 뿐이라고 생각하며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활용하여 더 풍성한 삶을 누리고자 기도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이 성경적 가치관인 것입니다. 성경적 가치관은 예수님이 나의 희망이라고 믿는 신앙의 가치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고 기도하는 신앙의 가치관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러한 성경적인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 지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고백, 참 중대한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인생에서 절망을 경험했습니다. 나에게는 세상적인 것이 희망이 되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이 나의 희망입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간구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존심이라고 하는 자아가 강합니다. 버틸 때까지 버티려고 합니다. 인간은 자기가 붙들 것이 하나라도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불쌍한 존재로 보이기를 싫어합니다. 그것을 인정하기 싫어합니다. 바디매오는 붙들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완전히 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적인 무기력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이야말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입니다. 오늘 이 바디매오의 태도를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이런 믿음, 이런 성경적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바디매오는 희망을 찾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 메시아 예수님이라면 나의 눈을 뜨게 해주실 거야 하는 마음, 희망을 품고 희망으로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희망을 그의 마음속에 가둬두지 않았습니다. 둘째로 그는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라고 외쳤습니다. 이에 사람들이 그를 향하여 꾸짖기 시작합니다. 잠잠하라, 조용하라. 셋째로 그러나 그는 조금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전보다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습니다. 바디매오는 간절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6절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라고 했습니다. 은혜에 목이 마른 사람은, 주님의 응답하심에 목이 마른 사람은, 주님의 축복에 목이 마른 사람은 다릅니다. 간절함이 있습니다. 절박합니다. 그 기도가 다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다릅니다. 기도하는 모습이 다릅니다. 그냥 한번 교회에 나와본 것과 진짜 예수를 찾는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바디매오는 적극적이었습니다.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간절했습니다. 열심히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믿음이 태도를 결정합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열심을 낼 수 있는 근거입니다. 바디매오의 열심의 근거는 믿음이었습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이 그를 열심 내게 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그를 치료해 주시고 새롭게 하실 분임을 그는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바디매오의 마음의 믿음을 보시고 찾아와 반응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가 지금 그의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기회인 줄 믿고 놓칠 수 없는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더욱 간절히 외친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바디매오의 마음은, 그의 내면은 누구보다도 건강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비하하고 핍박하고 그를 향하여서 잠잠하라 한다 할지라도 그 자신은 결코 상처받지 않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상처를 이겨냅니다. 시험을 이겨냅니다. 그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아무리 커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장애물과 인생의 방해가 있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요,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자기 열심만으로 나오는 사람들은 쉽게 포기합니다. 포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분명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는 열심은 포기하기 쉽습니다. 낙심하기 쉽습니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열심은 기적을 낳습니다. 믿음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간절함 속에 있는 바디매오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미 다 아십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 있는 마음이 어떤지, 그 목소리가 어떤지, 그 뉘앙스, 그 간절함, 감정, 그의 그 간절한 그 톤이 어떤지 하나님은 들으시고 이미 다 아십니다. 잠깐 다른 사람이 하니까 한 번쯤 열심 낸 것인지, 흔들림 없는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온 것인지 주님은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진짜 믿음을 주님은 알아보십니다. 진짜 믿음을 확인하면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 믿음을 정확하게 보십니다. 우리는 그의 겉모습만 보고 믿음이 있다 없다라고 보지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심령을, 영혼을 정확하게 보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성경에서 예수님은 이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의 믿음을 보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응답해 주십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축복해 주십니다. 기적의 현장에서 예수님은 다른 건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으로 구원해 주셨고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바디매오가 즉시 대답합니다. 보기를 원하나이다.
바디매오의 이 말에 예수님은 잠시도 쉬지 아니하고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면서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간구하고 그렇게 소원한 것은 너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디매오는 지금까지 맹인으로 살아오면서 자신의 눈을 누구도 뜨게 할 수 없다고 믿고 살아왔을 것입니다. 내 눈을 보게 해달라고 감히 기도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눈이 떠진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하는 그 믿음이 그의 마음에 희망을 품게 했고, 그 희망이 그의 심령 안에 들어오자 그는 이전과 달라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으로 외쳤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가로막아도 시험 들지 않았습니다. 상처받지 않았습니다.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는 이 믿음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우리 마음이 희망을 갖게 되면 기도하게 됩니다. 희망을 찾은 자는 더 열심히 간구하게 됩니다. 소망을 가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우면 각자 자신의 문제만 초점을 맞추고 그것만 생각하고 거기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달랐습니다. 여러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구세주이심을, 또 예수님이 내게 주시는 희망을 바라보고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믿음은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그랬습니다. 그 마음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은혜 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기회, 은혜의 기회, 은혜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붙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멈춰서게 하셨던 바디매오처럼 여러분도 낙심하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바디매오, 이 시대의 바디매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